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자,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천국 비유에 대한 또 여러 말씀들과 또 그것에 대한 주님의 해설, 주님께서요 그 비유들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 비유장이다, 이러한 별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을 통해서 예수님은 천국에 대한 여러 이야기를 비유적으로 말씀하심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천국에 대한 간절한 소망, 또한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전파자, 사역자의 그러한 삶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삼 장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내 삶 속에 또한 나의 인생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충만하게 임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천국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자, 먼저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에서는 천국을 비유하시면서 겨자씨 비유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다. 자, 겨자씨가 사실 굉장히 작은 그런 씨가 됩니다. 너무나 작은 이 겨자씨 한 알. 그런데 이 작은 씨가 그 어떤 씨들보다 작은 것이지만 그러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된다. 자, 이스라엘 땅에는 이 겨자씨 나무가 많이 있는데 보통의 경우는 한 일 미터에서 크게는 한 삼 미터까지 이르는 아주 큰 나무를 이루게 됩니다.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겨자씨 알들을 이렇게 조그만 카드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기념품으로 파는 그런 상점들이 많습니다. 작은 겨자씨 이 한 알이 큰 나무를 이루게 될 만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그와 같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작은 겨자씨 한 알이 자란 후에 큰 나무가 되어지는 것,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그와 같다, 천국이 그렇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천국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그 천국에 들어갈 하나님의 백성이 점점 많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삼십일 절 말씀에서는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 자, 여기서 사람이 자기 밭에다가 겨자씨 하나를 갖다가 심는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의 이 번역으로 보면 자기 밭에 갖다, 이 갖다라고 하는 말은 가지고 가서, 자기 밭에 가지고 가서 이 겨자씨 하나를 심어 놓으면 이것이 그 어떤 씨들보다 작은 것이지만 점점 자라게 된다라고 말씀한 겁니다. 자, 이것은 한 사람이 겨자씨 하나를 가지고 가서 자기 밭에다가 심는 능동적인 행동이 먼저 수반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겨자씨 하나를 자기 밭에 심을 때에 이 씨가 큰 나무가 될 것을 바라면서 그 씨를 뿌리는, 그래서 자기 밭에 가지고 가서 갖다가 그 밭에다가 겨자씨를 심는 그러한 믿음의 행위를 지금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사람이 곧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으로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겨자씨 한 알, 즉 이 겨자씨 한 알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천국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생명의 약속의 말씀들, 이 작은 말씀 하나하나를 심으면, 이 말씀을 가지고 가서 사람들의 마음밭에다가 심어 놓으면 이것이 점점 점점 자라서 그래서 이것이 큰 나무가 되어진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비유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전파자가 되어야 되고, 이 하나님 나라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속에 점점 크게 확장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한 동시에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겨자씨가 자란 후에는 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더 많은 하나님 백성으로 택함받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마음에 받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 작은 한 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심겨져서 확장되어지듯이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 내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간절한 믿음이 점점 더 확장되어짐으로써 내 마음에 아주 커다란 생명의 나무가 자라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은혜의 복음인 이 겨자씨 작은 한 알이 내 마음 심령에서는 점점 자라서 이것이 큰 나무가 되어지고 또한 그 나무를 통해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나무가 크면 그 나무에 새들이 집을 짓고 삽니다. 마찬가지로 바로 하나님의 그 천국이 이렇게 사람들 속에서 확장되어짐으로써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하면 우리는 은혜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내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내 마음이 천국 되어지면 내 마음에 감사가 넘칩니다. 평안이 넘칩니다. 내 마음의 기쁨과 또 내 마음의 감동이 넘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 속에서 점점 겨자씨 한 알이 큰 나무가 되어지는 것처럼 확장되고 자라나게 되면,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 나무에 깃들이는 공중의 새들처럼 사람들은 그러한 믿음의 성도를 통해서 위로함을 받게 될 겁니다. 사람들은 그 마음 심령 속에 커다란 이 겨자씨 한 알이 큰 나무를 이룬 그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음 가운데 그 도전을 받으면서 나도 저 사람같이 살아가고 싶다 하는 마음이 우러나올 만큼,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그 마음 심령에 가득한 성도는 그 주변 사람들에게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겨자씨 작은 한 알이 큰 나무가 되어지게 되면, 그러면 공중의 새들에게 유익한 그러한 보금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의 성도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살면, 그러면 만나는 사람들 또 그 주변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유익함을 얻게 되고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겨자씨 작은 한 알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큰 하나님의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마음 깊이 묵상하면서 내 마음속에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켜 주심으로 내가 성령 충만하여 내 주변 사람들이 마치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이는 것처럼 나로 말미암아 그들이 위로함을 얻고 격려를 받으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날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삼십삼 절의 말씀에서도 천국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자, 작은 누룩을 반죽에다 집어넣으면 그 반죽이 부풀어 오릅니다. 여러분, 술빵이라고 하는 것 있지요. 밀가루를 반죽하고 거기다가 뭐 예전에는 막걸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같이 반죽을 할 때 같이 섞어서 반죽을 해 놓으면, 그래서 뜨뜻한 아랫묵에다가 딱 그냥 몇 시간이고 하루 좀 놔두게 되면 이 반죽이 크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거 이렇게 딱 쪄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옛날에 저희 어머니께서도 그렇게 빵을 만들어 주시면 그 빵이 얼마나 맛있던지. 그런데 작은 이, 이 반죽이 크게 누룩이 들어가게 되므로 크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여기 이 삼십삼 절의 비유가 바로 그런 비유입니다. 한 여인이 가루 서말을 가져다가, 이 가루 서말은 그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한 모든 식구들이, 뭐 이스라엘 사람들도 대가족을 이루었던 살아, 이루면서 살았기 때문에 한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저 하루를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 반죽을 이렇게 만들게 되면 거기에 그 반죽을 아주 크게 부풀게 하는 그런 누룩, 자, 그 누룩과 같은 것이 바로 천국이다. 자, 이것은 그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겨자씨 한 알이 큰 나무가 된다는 것과 같은 의미의 비유의 말씀을 또 한 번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누룩이 반죽을 부풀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그렇게 부풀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너희들이 천국 복음의 역사를 나타내는 귀한 사역자가 되어야 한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십삼 절의 말씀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자, 여기서 갖다 넣어 라고 하는 이 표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앞서 삼십일 절의 말씀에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갖다 심은, 갖다 넣은, 넣어, 바로 이 말씀 속에서 바로 우리 성도들이 또한 제자들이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그렇게 겨자씨 하나는 자기 밭에다가 가지고 가서 심어야 되고, 그리고 이 여인처럼 그 가루서말에 누룩을 가져다 넣음으로 말미암아 그 누룩이 점점 더 부풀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도 내 삶에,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더욱더 부풀어 올라 확장되어지도록 날마다 내 심령 속에 누룩을 갖다 넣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내 인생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짐으로 내 마음의 기쁨이 확장되고 감사가 확장되어지고 내 마음 가운데 평강이 확장되어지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여기서 이 삼십삼 절에서 누룩이라고 하는 이 비유적인 표현을 읽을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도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저 서기관들의 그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 누룩은 교훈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비유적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천국 비유로서의 누룩은 그 누룩이 반죽을 점점 더 부풀어 올라 확장시킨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누룩의 그 확장시켜 나가는 기능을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하는 것은, 누룩은 또 한편에서는 이것은 사실은 발효가 시키면서 그 발효가 되어진다는 것은 썩히는 것이기 때문에 썩은 것을 비유적으로 말할 때 또 누룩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이렇게 말할 때에는 바리새인의 그 썩은 교훈, 잘못된 가르침들, 이것들을 주의하라 라고 하는 측면에서 누룩이라고 하는 표현을 예수님께서 또 다른 부분에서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누룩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천국의 비유에 있어서 누룩은 이것은 긍정적인 기능에 있어서 누룩이 점점 반죽을 부풀어 확장시킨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사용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점으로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 주님께서 모든 비유의 말씀을 이제 가르치시는데 마태는 예수님의 이 모든 비유의 말씀들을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다. 이건 마태의 해석입니다. 마태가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 사역을 이렇게 전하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만 말씀하시는 것은 이유가 있다고 마태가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어, 이어지는 삼십오 절의 말씀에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자, 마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든 말씀을 비유로 하시는 그 까닭이 무엇이냐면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 그렇게 하시는 거다. 예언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는 그 입을 열어 비유로 말씀하심으로 감추어져 있는 모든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다. 이렇게 마태가 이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삼십오 절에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선지자는 사실 이 이어지는 말씀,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바로 이 구절은 시편 칠십팔 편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이 절의 말씀에 바로 지금 이 구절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칠십, 어, 시편 칠십팔 편은 아삽의 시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 왕 시대의 찬양 대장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아삽은 많은 찬양을 그, 어, 기록하면서 그 찬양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다윗 시대의 찬양 대장. 자, 이, 이 아삽을 마태는 그가 선지자처럼 예언의 말씀을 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바로 시편 칠십팔 편 이 절의 말씀처럼 늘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고, 그리고 창세로부터 세상 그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때서부터 감추어져 있는 것들을 주님께서 드러내시기 위해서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마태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삼십오 절의 말씀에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창세부터 감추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 창조 때부터 우리 모든 인생들의 역사를 주관하실 때에 구약 성경의 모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내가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구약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복음입니다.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고 난 다음에 에덴에서 쫓겨나서 이 세상이 죄악된 세상이 되어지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인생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창세 때부터 계획해 두셨는데, 그 계획해 두신 것을 하나님께서는 감추어 두셨다가 그 메시아가 너희들을 구원할 자가 올 것이라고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해 주셨다가 이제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구약의 온 세상에 감추어져 있던 메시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드러내시고 세상에 나타내시기 위해서 사역을 펼치실 뿐만 아니라 바로 그 천국 복음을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의 말씀으로 전하신다는 겁니다.
물론 이 비유의 말씀을 전할 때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듣게 되고 마음에 완고하여 그 눈을 가리고 귀를 막는 사람들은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 비유의 가르침조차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이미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다 이제 떠나셔서 집으로 돌아가십니다. 자, 집으로 들어가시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뒤따라와서 예수님께 여쭙니다. 그 말씀하셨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본문의 말씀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에서 좋은 씨와 가라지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좀 설명해 달라고 제자들이 요청하는 겁니다. 자, 여기 삼십육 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라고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모르면 자꾸 자꾸 주님께 요청해야 합니다. 주님, 내 마음에 알려주십시오. 내 마음에 설명해 주십시오. 주님, 내가 지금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제자들처럼 주님 앞에 자꾸 자꾸 알려달라고, 말씀해달라고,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할 줄 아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좋은 씨와 겨자씨 비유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제자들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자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신앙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삶에서 늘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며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자꾸 자꾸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이 느껴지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설명하여 달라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도 나도 이렇게 해야겠구나, 나도 이 모든 삶의 신앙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꾸 내가 요청하며 주님 나에게도 설명해 달라라고 이렇게 간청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삼십칠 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요청대로 이 가라지, 가라지 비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자, 좋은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 뿌리는 사람은 인자요, 바로 예수님 자신을 표현할 때 인자라고 하는 표현을 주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좋은 뿌를 뿌리자, 좋은 씨를 뿌리는 그 사람이 바로 나, 예수 그리스도, 바로 나다라고 이야기하시고, 자, 밭은 세상이다. 그래서 인자가 와서 저 세상에 좋은 씨, 천국 복음을 내가 뿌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 천국 복음을 세상의 밭에다가 이렇게 뿌릴 때에 좋은 씨를 뿌린다라고 했을 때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천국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 자녀 되어진 사람들, 바로 성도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배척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 가운데 빠져서 살아가는 그런 죄와 악이 가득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좋은 씨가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인 반면에 바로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 바로 하나님 거역하고 떠나간 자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지 않는 자들, 그러한 자들을 말하는데, 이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다. 자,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다. 바로 마귀가 가라지를 뿌려놓아서 이 악의 악한 자의 아들들이 세상에 점점점 많아지는 것이라고 말씀한 겁니다. 처음부터 좋은 씨 가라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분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악한 원수 마귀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악한 것들을 심어 놓을 때 그 악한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좋은 씨 대신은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기를 거부하는 자들이 바로 가라지가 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인데 그 마귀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죄의 유혹을 통해서 그들을 실족하게 하여 하나님 거역하게 만들게 됐을 때 그들이 가라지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고 그 추수 때가 되게 되면 천사들이 그 모든 것들을 다 거두어다가 가라지는 다 모아서 불태우게 되고 알곡은 하나님의 그 주인의 창고에 드리게 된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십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자, 여기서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말씀합니다. 주님은 분명히 이 세상에 끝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기독교의 역사관은 직선의 역사관이라 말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직선을 쫙 그은 것처럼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시작하셔서 창조하셨지만 세상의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는 세상의 끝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그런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세상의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상 끝을 향하여 심판의 날이 언제 이른다 할지라도 예수를 마음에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인생을 살며 이 땅에서 우리의 육신이 기운이 다 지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것이고 우리의 심령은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게 될 것이고 장차 우리 주님 강림하실 때 우리 죽은 몸도 거룩한 새 몸을 입고 우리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끝이 있다는 것을 알 때에 오늘 한날 한날의 삶이 오직 마지막 심판의 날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큰 축복과 또 상급을 받기 위한 거룩한 삶, 아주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믿음 안에서 힘써야 되겠습니다. 자, 사십일 절의 말씀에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다 거두어 내어서 그래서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그리고 거기서 그들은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그들이 풀무불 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삼 절에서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바로 하나님 나라 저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해와 같이 빛나는 그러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심령의 귀가 항상 열려 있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듣고 마음의 깊은 깨우침을 얻어 말씀 따라서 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바로 작은 겨자씨 한 알이 큰 나무가 되고 많은 공중의 새들에게 유익한 그러한 둥지를 만들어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더욱더 믿음이 확장되어지고 내 신앙과 나의 영성이 더욱더 깊어짐으로 말미암아 그저 작은 그 누룩이 그 반죽을 부풀어 오르게 만드는 것처럼 내 안에 감사가 부풀어 오르고 내 안에 기쁨이 더욱더 확장되어지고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날로 날로 더욱더 크게 이루어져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마다 내 심령이 그저 좋은 씨가 자라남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는 그날에도 영광스럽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해와 같이 빛나는 영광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작은 겨자씨 한 알이, 작은 누룩이 참으로 그 나무가 큰 나무를 이루고 반죽을 부풀어 오라 확장시키는 것처럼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내 안에 말씀이 충만해지고 내 안에 감사가 넘쳐나며 내 안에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더욱더 충만해지는 그러한 복을 내려 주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에서부터 확장되어짐으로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좋은 씨가 되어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덕을 끼치는 신실한 하나님 백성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화 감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내게 임한 하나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짐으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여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평강의 그 사랑을 아름답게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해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